카운터 스트라이크라는 온라인 게임인데 어제 룰렛으로 헤스티아님이 이거 뽑아주셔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오늘부터 내 거 해. 내가 어제 튜토리얼까지는 해봤거든요? 아, 좀 너무 어렵더라고요. 카운터 스트라이크 온라인, 일명 카스온라인, 저는 처음 해보는데요. 오늘 좀비 한번 뚜깝 해보고 이따가 숨바꼭질도 시참으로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잉예루. <laughs> 어, 나 잘, <laughs> 나 바로 좀비 되는 거 아니야? 바로 시 좀비 돼가지고 허우적거리는 거 아니야? 다 고인물인데 나 일 렙 찐따인데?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오! 뭐야, 뭐야, 뭐야? 숙주 좀비로 선택됐다는데요? 와! 와, 내가 좀비가 됐네! 어떻게 버텨! 아, 무슨 일이야! 아, 왜 내가 바로 좀비가 됐어? 나 좀비 안 하고 싶어. 사람 어딨어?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씨. 아, 아니, 이 사람들아. 아. 아, 이거 어떻게 죽이냐? <laughs> 아, 이거 일반 학살자, 학살당하고 있잖아요. 어떻게 물어뜯냐고요? 어, 어떻게 되는 거야? 오, 킬했어, 킬했어, 킬했어. 씨, 나이스.
Wow.
<laughs> 어떻게 넘어갔어, 절로? 아이씨, 어디, 어떻게 저렇게 올라갔냐고? 오, 올라왔다. 뭐야, 이건? 아, 이것도 좀비구나? 같은 좀비. 어, 여기 있네. 어! 아, 이거 나 보이나? 나 이거, 이, 이, 나 이거, 이, 저거 아니었어? 저 은, 은신 아니었어? 아씨, 겁나 잘 때리네. 샷발 왜 이렇게 좋아? 아이씨! 아, 샷발 왜 이렇게 좋아? 어, 뭐야? 좀비 win! 좀비 에이스! <laughs> 나 좀비 win인데? 좀비 에이스인데? 바이러스 해독까지 좀비를 영구 사, 사살할 수 없습니다. 오, 여기 어디예요?
무서워. 총소리 들리는데? 어, 좀비 됐나봐. 어떡하지? 어, 저기 우리 팀인가? 우리 팀인가봐. 사람인가봐. 오, 뭐야? 뭐야? 무슨 일이야? 우와, 뭐야? 언제 뒤치기 당했노? 비켜봐. 내가 올라갈게. 어, 올라갈 수가 없어. <laughs> 아씨. 아! 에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투신 자살했어? 어디 갔어? 없어졌어? 어디 갔어요? 좀비가 무조건 이기네. 이거 인간 이길 수 있어?
Surprise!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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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쉣! 오! 여기 살려주세요! 여기 도와주세요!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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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건 뭔데요? 저건 잡아야 되는 거예요? 어, 어디? 오, 으르렁. 어, 이 사람이네? <laughs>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이! 오씨. 어, 뭐야, 죽어! 죽어! <laughs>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오이, 날라다니, 날라다니. 날라, 아, 먹혔다! 아. 아, 먹혔어. 얘 왜 이렇게 탱키해? <laughs> 안 죽어! 겁나 맞췄는데 안 죽어. 이거 무조건 좀비가 이기네. 뭐 약간 공포게임 같아. 오, 저기 있다!
짜자잔.
아, <laughs> 세상에! 어, 어떡해. 와, 씨, 깜짝아. 와, 씨. 미쳤나봐, 저거 뭐야? 어, 세상에. 어, 여기 도와주세요. 여기 도와주세요. 아, 씨. 도와줘요. 아! 어, 총. 내 총이다. 오, 오. 오, 날라다녀. 어, 맞춰, 맞춰, 맞춰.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오. <laughs> 나름 재밌누. 잉여루. <laughs> 일단 어떻게 하는 건지 좀 느낌을 봅시다. 저 잘 몰라가지고 처음 해보는 거라. 와, 신기하다. 방풀하면 안 돼요.
되게 넓다. 이렇게, 이렇게 넓은데 어떻게 찾아요? 술래가 정해진대. 아하.
사, 삼, 이, 일.
아니, 어떻게 찾아?
변신할 사물을 선택하세요. 변신할 사물을 선택하세요.
어, 어, 커튼 이런 거 할만하지 않을까? 아, 카페 메뉴판? 어씨.
술래에게 들키지 않도록 숨으세요.
어, 야, 야, 잠깐만. 아까 그 밑에, 밑에 어디 있었는데?
사, 삼, 이, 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게임 시작.
어, 나 어떻게, 나, 어, 나 어떻게, 야, 자리, 자리, 야, 자리, 야, 이거 나 돌리, 이거 어떻게, 너, 돌려봐. 아. 사람, 사람 소리 들리는데. 아, 사람 있다, 저기 있다. <laughs> 저기 있노, 씨. 아, 아, 위로 올라갔었어야 되는데. 아, 자, 자, 저기 있어. 못 움직여, 지금. 올라가야, 올라가야 움직여. 올라갔다, 올라갔다, 올라갔다. 어디는 건데? 여기 있다. 야, 여기다, 여기다. <laughs> 여기다! 여기 어때? 사람 소리 들려, 사람 소리 들려.
오 초 후에 이 차 변신 시간이 시작됩니다.
걸어다니는 소리 들린다고.
사, 삼, 이, 일.
아, 오 초 후에 변신한대. 야, 쓰레기통! 쓰레기통! 쓰레기통 괜찮누? 쓰레기통 괜찮누? 이거 훔쳐보기는 뭐야? 자유시점. 나 여기거든. 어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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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꿀딱. 운 개 좋았다. 어딨어, 사람? 와, 이러면 못 찾지. 이거 어떻게 찾아? 저 위에 있나 보다. 다른 사람들 뭘로 변신했을라나? 아니, 여기 막 이렇게 있네. <laughs> 야, 이렇게 있는데 어떻게 찾냐고!
게임이 종료됩니다.
여기 이렇게 있네. 아, 이렇게 해서 다음 사람 보기가 되는 거구나. 이렇게.
삼, 이, 일. 사물팀 승리.
아싸! 아, 이거 맵이 너무 큰 것 같아요, 근데. 어? 아, 술래되면 이거 어떻게 찾고 다녀요?
사, 삼, 이, 일.
너무 어려운데? 이야.
술래가 되었습니다.
어, 나 술래인데?
시작 전까지 맵에 배치된 장식 위치를 최대한 기억하세요.
맵에 배치된 장식 위치를 최대한 기억하래요.
여기 좀 깔끔하고. 아까 했던 데네? 그러니까 좀 그럴싸하지 않은 것들을 찾아다니면 되잖아.
사, 삼, 이, 일.
그치? 여기 막 방석이 있냐? 방석 같은 게 있냐?
게임 시작.
오케이, 그럴싸하지 않은 거라던가. 여기 지금 막 움직이는 거 없지? 이런 거. 아니야? 아닌데? 아니. 이거 찾은 거야? 내가 찾은 거야? 아닌가?
You what?
이런 데는 없네. 어? 뭔가 소리. 와! 야, 이거 <laughs> 뭐야! 저거 뭐야!
오 초 후에 이 차 변신 시간이 시작됩니다.
도망다니노! 야, 이거 다 도망다니는 줄.
사, 삼,
아, 이거 도망다녀! 이거 못 막지게!
일.
아이씨. 어, 근데 저건 왜 안 죽어요? 저 집 막 돌아다니는데 왜 안 죽냐고, 저 집! 저 집 둥둥 떠다니는데 왜 안 죽냐고! 넌 딱 걸렸어.
오 초 후에 랜덤한 사물로 변신합니다.
어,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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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디 갔어?
오, 사, 삼, 이, 일.
뭐 어디 갔어? 뭐야? 어디 갔어? 어, 여기 있다. <laughs> 뭐 하세요? <laughs> 뭐 하냐? 아이, 어이가 없네. 이건 뭐냐? <laughs> 이건, 이건 뭐냐? 당당하냐? <laughs> 아니, 당당하게 저러고 있네.
버닝 타임.
아, 뭐야? 어딨어? 아, 어디 있는지 어떻게 알아? 와, 이거 씨, 어떻게 찾냐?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와, 와, 뭘로 숨어 있었어?
사물팀 승리.
와, 뭘로 숨어 있었어? 와, 그래도 내가 세 마리는 잡았는데.
술래가 정해집니다.
와, 아깝다. 아, 이거 근데 너무 어렵다. 너무 멀어, 너무 뭔가 많아가지고.
사, 삼, 이, 일.
술래가 한 명밖에 없으니까 너무 어려운데? 술래 한 두 명 정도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변신할 사물을 선택하세요.
아.
변신할 사물을 선택하세요.
<clears throat> 카트라이더 뭐야? 아, 이거 개꿀이다. 이거 개꿀이다. 아, 이, 이 교실이, 교실에 왔노.
술래에게 들키지 않도록 숨으세요.
교실 말고, 교실 말고.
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
안쪽으로 못 들어가?
사, 삼, 이, 일.
아, 안쪽으로 들어가려면 절로 들어갔어야 되네.
게임 시작.
짜자잔.
<laughs> <laughs> 이건 못 찾지. 다른 사람들 어떻게 하고 있나 보자. 이거 뭐야? 이거 뭐예요? 이렇게 대놓고 있는데 이런 걸 안 쏜다고? 아, 이거 진짜 감쪽 같다, 이것도. 와, 이렇게, 아니, 이렇게 해놓으면은 어떻게 찾냐?
오 초 후에 이 차 변신 시간이 시작됩니다.
이 차 변신이요? 벌써?
오, 사, 삼, 이, 일. 변신할 사물을 선택하세요.
개꿀딱?
Surprise!
와, 저기 있었다. <laughs> 저기 있었다. 와, 여기 있었어. 와, 씨, 의자 돌리는 거 들켰으면 바로 죽는 건데. 와. 아이씨, 아, 이거 죽는다고? 어, 다 죽었네. 초월, 초월 크리스님 한 명 남았네? 초월 크리스님 뭐, 뭐지? 어딨지?
버닝 타임.
초월 크리스님 어딨지? 아까 밖에 있던 그건가?
삼십 초 소모팀 승리.
와, 아, 소형차였어. 와, 소형차 B. 아무튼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 덕분에 카스 재밌게 했습니다. 특히나, 특히나 숨바꼭질 되게 재밌게 한 것 같은데 좀비, 좀비 잡는 것도 처음에 잡는 것도 재밌었어요.